위장 탈당이 습관화된 민주당에서 송 전 대표의 임시 탈당은 책임을 지는 자세가 전혀 아닙니다. 자신으로 인해 집안이 불이 났는데 홀로 애국자라고 강변하는 송 전 대표의 모습은 오히려 민주당의 무책임한 생얼굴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돈 봉투 부스럭 소리로 대표되는 의원으로부터 라임펀드 김봉현에게서 거액의 금품을 수수한 의원들까지 민주당 곳곳에서 돈 봉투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 전체가 돈독에 오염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미디어오늘.
지난 주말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의 입장 발표는 반성과 책임 빵점이었습니다. 핵심은 외면하고 감성에만 호소하는 민주당 전 대표의 파리 신파극은 민주당의 심각한 도덕 불감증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을 뿐입니다. 국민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전혀 몰랐다면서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고 알고 싶지도 않은 파리에서의 개인 일정, 소신 등을 피력하는 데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위장 탈당이 습관화된 민주당에서 송 전 대표의 임시 탈당은 책임을 지는 자세가 전혀 아닙니다. 자신으로 인해 집안이 불이 났는데 홀로 애국자라고 강변하는 송 전 대표의 모습은 오히려 민주당의 무책임한 생얼굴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느 누가 송영길을 위해 송영길도 모르게 뇌물을 받아 돈 봉투를 살포하겠습니까? 대표 당선 후 돈과 조직을 다루는 핵심 요직인 사무총장, 부총장 등 당직에 녹취록의 주인공들이 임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 없다고 일관하는 것은 국민을 속이는 처사입니다. 민주당은 더 가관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역시 큰 그릇이라며 치켜 세우는 이가 있는가 하면 영원한 대표, 진짜 정치인이라며 영웅시하고 무력이 저금을 보증한다고 엄호하고 나서는 지도부도 있습니다. 그 정도 돈 봉투 가지고 뭐 그리 시끄럽게 떠드느냐고 국민들에게 야단을 치는 듯합니다. 단군 이래 최대 권력형 부정부패 혐의의 주인공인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하여 방탄의 여념이 없는 민주당의 시각에서 보았을 때 송 전 대표의 비리 혐의는 별것 아니라고 여겨지는지는 몰라도 상식을 가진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비리에 둔감한 민주당 저변의 심각한 도덕 불감증을 여실히 느끼게 할 뿐입니다.
더불어 돈봉투당의 전당대회 사건에 거론되는 의원이 수십 명에 달하는 가운데 어제는 민주당 진성준 의원이 학교 발전기금 명목으로 지방의원을 비롯해 지역 구민들에게 돈을 걷어왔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돈봉투 부스럭 소리로 대표되는 의원으로부터 라임펀드 김봉현에게서 거액의 금품을 수수한 의원들까지 민주당 곳곳에서 돈봉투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 전체가 돈독에 오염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국민 앞에서는 민생을 입버릇처럼 강조하는 민주당이 뒤로는 검은 돈을 좇았다니 참 이율배반적입니다. 송 전 대표를 비롯하여 이재명 대표 등 비리 의혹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의 책임 있는 자세를 촉구합니다. 위기 때마다 모른다를 반복하던 이재명 대표의 모습이 오버랩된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수사를 자진 의뢰하는 것은 물론이고 거론된 의원들에게 진실을 밝힌 뒤 협조하도록 촉구하는 가시적 조치를 반드시 취해야 할 것입니다.